방송인 박미선은 유튜브 채널을 통해 유방암과의 싸움에 대한 이야기를 공개하고 치료 과정과 일상생활을 있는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박미선은 십일월 이십팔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 나는 박미선입니다에 치유적 암일기일, 하룻밤 사이에 환자가 되다라는 제목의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이 영상은 이천이십사년 십이월 유방암 진단을 받고 이천이십오년 일월 항암 치료를 시작하기까지의 그녀의 실제 치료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영상 초반 박미선은 이천이십사년 십이월에 유방암 진단을 받고 이천이십오년 일월부터 항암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다른 환자분들께도 힘이 되고 도움이 될까 싶어 이 과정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치료 중 혈관을 보호하기 위해 삽입한 항암 포트를 보여주며 항암제를 주사하면 혈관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지금은 괜찮아요. 아직 식욕도 있고요. 아직 치료는 안 받았어요. 라고 말하며 첫 항암 치료를 앞둔 차분하면서도 솔직한 심경을 털어놓았습니다. 치료 전 식사를 마지막 만찬이라고 부르며 특유의 유머 감각을 잃지 않으면서도 그 순간을 즐기려 애썼습니다. 일 차 검사를 마친 박미선 씨는 다행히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여러 약을 먹어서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아직 식욕도 있고 어지럼증도 있고 혈압도 살짝 떨어졌지만 전반적으로는 괜찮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영상에는 그녀가 평범한 일상을 유지하려는 노력도 담겨 있습니다. 딸과 함께 산책을 하고 북카페에 가서 책을 읽는 모습도 담겼습니다. 오늘은 몸이 많이 안 좋아서 동네를 산책하고 있어요. 첫 번째 주사인데도 식욕도 괜찮고 약도 잘 맞는 것 같아요. 이런 경우가 흔치 않다고 들었어요. 라고 그녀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힘든 순간도 있었습니다. 약의 반응이 좋지 않자 그녀는 어제는 죽는 줄 알았는데 오늘은 배가 아프지 않으니 살 것 같아요. 라고 털어놓았습니다. 항암치료 구 일째, 그녀는 커피와 영화를 즐기며 더욱 활기차 보였다. 이제 집에 가서 게임이나 해야겠어요. 오늘은 기분이 정말 좋아요. 이 차 항암치료 이에서 삼 일 전이 제 몸이 가장 좋은 때예요. 다시 살아나는 기분이 들 때쯤 다시 들어가면 마치 죽어가는 것 같아요. 목소리도 다시 돌아왔어요. 그녀는 웃으며 말했다. 영상 속 가족들은 박미선의 곁에서 늘 함께했습니다. 딸은 병원에 갈 때마다 그녀를 정성껏 돌봐주었고 남편 이봉원은 그녀를 위해 요리하고 사진을 찍어주며 회복 과정을 응원했습니다. 가족들의 따뜻한 손길과 작은 배려는 치료 중에도 박미선의 회복력과 따뜻함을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영상 말미에 박미선은 월요일부터 이 차 항암 치료가 시작돼요. 넘어지거나 다치면 치료를 계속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집에서도 조심하려고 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말에는 안전하고 강인하게 지내겠다는 그녀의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한편 치료로 인해 약 일 년간 방송 활동을 중단했던 박미선은 최근 티비엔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해 오랫동안 기다려온 근황을 전하며 응원 메시지를 받았다.